자, 안녕하세요. 노시노시TV입니다. 왜 카메라 켜냐면 사마귀 보내줄 거거든요. 왜 사마귀 안 보이지? 안 왔네.
그거 뭐야?
사마귀 좀 볼게요.
혹시 말라고?
네, 저 신발 좀 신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급해가지고 사마귀 보내는데, 그래서 지금 네, 그리고
그냥 바로 한 번씩 하는 소리 났어.
네, 사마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땅바닥 네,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마귀를 보내주는 방식 좀서?
안 가네. 안 가네. 어쩌다 제일 컸다. 조금 관광했지? 조금
야, 왜 안 가? 야, 너 가! 아니, 아니, 아니. 야, 왜 안 가? 안 갈 거면 여기 있어. 안 갈 거면? 안 갈 거면 채집통 안에 있어. 안 갈 거면, 안 갈 거면 여기 안에 있어.
무기죠? 아니.
잠깐만. 바닥 보여줘. 네, 죄송합니다. 야, 이 승질쟁이야. 야, 왜 이렇게 승질쟁이냐? 뭐야? 너 왜 이렇게 승질내? 아우, 참나. 승질쟁이네, 엄청. 야, 집에 가자. 야, 지금 니네 집으로 가야지.
자, 가. 씨. 야. 네 집으로 가. 네 집으로 가. 그래. 네 집으로 가. 네 집으로 가. 야. 네 집으로 가라고. 네 집 어딘지 몰라? 참나. 참나 모르나. 나 모르나. 야, 얘 너 집으로 들어. 나 날려 보낸다. 아이, 지 날라갔네. 다음에는 왕사를 좀 보여드릴 건데, 아니, 널짝배사 보여드릴 거예요. 아까 봤던 좀은 좀사인 것 같아요. 네, 좀사요. 네, 좀비사 아니라 좀사예요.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시노시 TV. 여러분, 사마귀 처음 보시지요? 에헤. 가끔씩 길 가다가 보는 사람 있을 텐데 사마귀는 제가 오랜만에 본 거예요. 왜냐면 본 적은 있어가지고.